Everybody's selling their static lies, but I want the rush, I need the high surge that lights me up inside, that can get me energized. Duck and cover, I am in trouble.
안녕하세요. 3M 프로이즘 하남점의 유화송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진짜 많이 하는 작업이죠. 7 시리즈 투톤 랩핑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7 시리즈에 사용된 필름은 3M 2080 시리즈의 글로스 블랙 필름으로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게 PPF 같은 경우는 도장면을 보호하는 기능에 좀 더 충실한 시공이라 보시면 되고요. 랩핑 같은 경우는 단순히 색상을 변경해주는 dress up 기능에 초점을 맞춘 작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작업 같은 경우는 위에 상단 컬러만 바꾸는 투톤 랩핑 시공을 진행하고 있고요. 아주 멋지게 만들어줄 예정입니다. 이 3M 라인 같은 경우는 크게 두 가지 등급이 있는데, 첫 번째 그냥 글로시 라인, 두 번째 하이 글로시 라인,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번 작업 같은 경우는 일반 글로시 라인으로 작업되는 거고요. 하이 글로시 라인, 고광택 라인 작업은 아니라고 보시면 돼요. 일반적으로 이제 고광택이라고 불리는 필름들이 광도만 따져서 보시면 안 되는 점이 뭐냐면은, 고광택이라고 해도 필름 품질이 좋지 않다고 하면은 이렇게 이쁘게 꾸며놓고 얼마 사용하지 못해서 심한 변색이나 들뜸이나 낮은 내구성으로 인해서 오래 랩핑 작업을 유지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발생되기 때문에 고광택 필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브랜드의 고광택 필름을 쓰는지가 중요한 것 같아요. 3M 필름 기준으로 보면은 4년에서 5년 그 정도 사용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반적으로 이 수명에 대한 거는 앞서 말씀드린 품질 면에서 수명이 굉장히 달라지게 되는데, 갤린더 필름 같은 경우는 한 1년에서 2년 그 정도 사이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래 사용할 수 있는 필름으로 작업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오, 되게 좋은 질문이에요. 우선은 일반 필름이라고 해서 안 좋은 게 아닙니다. 이번 차주님 같은 경우도 고광택 필름 보고 일반 필름 보고 일반 글로시 라인을 선택을 해주신 건데, 자, 차이가 뭐냐면 말 그대로 광택도에 대한 차이라고 보면 돼요. 광택도가 어떻게 차이가 나냐? 이 필에 대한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이걸 orange peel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 필름 라이너에 따라서 이 필름의 표면 질감이 조금씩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빛이 들어왔을 때 난반사를 얼마나 일으키느냐 그 정도에 따라서 광택도가 차이가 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일반 필름 말고 고광택 필름으로만 작업을 받으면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거든요. 좋은 선택이에요. 근데 가격에 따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내가 조금 더 가성비를 원하는 시공을 하고 싶다 라고 하시면 일반 글로시 라인, 조금 더 광택도가 높은 걸 하고 싶다 그러면 high glossy line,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해주시면은 내 상황에 맞게끔 작업을 받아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작업은 투톤 작업의 하이라이트라고 보시면 돼요. 가장 포인트가 살며 어떻게 보면 이 투톤 작업의 이런 헤리티지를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코치 라인 작업을 진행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작업하다가 커팅 실수 나면은 다시 해야 돼요. 여기만 다시 하는 게 아니라 이 한 판을 다 떼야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집중도가 요하는 시공이에요. 깔끔하죠? 우선은 작업자들마다 좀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포인트가 좀 다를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전처리에 좀 힘을 많이 쏟는 편이긴 합니다. 점착면이 있는 필름이 잘 붙어 있도록 표면 상태를 만들어 줘야지 오래도록 사용해도 끝단에 들뜸이 없고 수축이 생기지 않는 그런 작업이 완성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전처리 작업을 가장 중요하게 꼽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작업이 잘 되는 건 당연한데 이제 그 작업을 잘 할 수 있는 필름, 제품의 선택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조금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진짜 한 80% 정도 작업했는데 땀나 갑자기. <laughs> 80% 정도 작업했는데 마음에 들지 않아서 다시 제거하고 재시공하려고 합니다. 이 랩핑 시공이라는 게 1부터 9까지 다 잘해도 마지막에 10에서 이슈가 조금이라도 생기면은 이렇게 싹 다 제거하고 재시공해야 됩니다. 시공 부위가 작아서 다행이에요. 지금 투톤 시공이 다 끝났는데 우선 차량의 전체적인 느낌을 리뷰해보자면 저는 개인적으로 코치 라인을 조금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렇게 일정한 라인으로 양쪽을 동일하게 커팅하는 거, 그리고 코치 라인의 맨 끝을 보면은 코치 라인 순정 느낌을 최대한 자연스럽게 연출을 해낼 수 있도록 작업을 해준 것, 이 부분을 투톤 시공의 헤리티지를 느낄 수 있는 시공 아이템으로 보고 있어요. White and black을 고민하시는 분들 중에 아, 과연 이게 잘 어울릴까 생각하시는 고객님들이 몇 분 계셨는데, white and black 어디에 조합을 해도 무난하고 누가 봐도 자연스럽고 이쁘다고 생각하는 게 보편적인 인식이잖아요. 그리고 여기서 하나 설명을 드리고 싶은 거는 좋은 필름으로 받아주셔야지 이 느낌이 오래도록 장기적으로 갈 수 있다는 점, 이 부분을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